영하 어딨어? 나 성진산이라고.
나도야. 약국이라니까.
내가 약국이라니까.
내가 약국인데 뭔 소리야.
내가 약국이야. 나 만선의 집.
만선했지?
횟집으로 와.
알겠어. 나 횟집 왔어.
아, 구라치지 마. 내가 횟집이야.
아, 진짜 왔어. 진짜 왔어.
아니, 내가 횟집이라고.
진짜 왔어.
거기 옆에 뭐 있어?
여기 정비소.
아, 다방 있잖아, 다방.
가방?
빨리 나와.
아, 나 나왔어.
어딘데?
나 만선의 집.
아, 자기장 먼저 잠긴다.
진짜?
아, 내가 횟집이라니까 자꾸 만선횟집.
아니, 너 성진하길래 왜 거짓말을 저 형한테. 나와 빨리.
아, 자꾸 그렇게 게임할래? 아니, 어디야? 같은 서버 맞아? 들려?
차 소리 들려.
어, 나야.
너야? 나 보이지?
뒤로 간다, 뒤로 간다, 뒤 쫓아간다.
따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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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 따라와.
Oh, shit. Oh, shit.
아.
어, 붙었다, 붙었다. Oh, shit. 아! 까불지 마.
두 분이 저희가 서로에게 거짓말 하시는 모습 잘 봤거든요. 이렇게 어떤 마음으로 서로 그렇게 찾아다니신 건가요?
아니, 이제 같은 곳을 만나가지고 갈라고 했는데 약국이라 했는데 제가 약국인데 자꾸 자기가 약국이라 그러더라고요.
저는 그냥 죽여보려고 한번
한 마리의 하이에나처럼 거기를 째고 있더라고요.
제가 한번 거기 한번 그 말 정리하려고 제가 싹 그 위에 옥상에서 침 흘리고 있었거든요.
네. 네. 네.
자, 끝까지 안 나오더라고요.
그래서 혹시 백호 선수 아까 그 장면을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?
아니, 같이 차를 이제 다른 걸 타고 앞에 따라오라 그래서 따라갔는데 멈춰가지고 저한테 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차 세워서 1대1로 했죠.
네.
사실상 집이었으면 첫 번째 그 이미 리드 샷 쏠 때 이미 누웠죠. <laughs> 이미 엎드려서 기고 있죠, 제 앞에. 살려달라고.
형 보셨죠? 그 차 자기 앞에 가놓고서 세워놓은 다음에 총 가발 가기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 같이 가자 그랬는데.